자, 지금 요거 가지고 요 명제가 참인지 거짓인지 구별하라고 하는 건데, 그럼 집합의 연산을 먼저 좀 하셔야 돼요. 보세요. 여기서 지금 보면 P의 합집합 Q라고 하는 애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교집합에 여기 뭐가 있냐면 P의 교집합 Q의 여집합, 드모르간의 법칙 지금 쓴 거예요. 그러면 Q 차집합 P가 된다라고 하는데, 이거는 P 합집합 Q에다가 교집합이 아니라 차집합에 P 교집합 Q라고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겠지. 그게 Q 차집합 P가 된다라고 하는 거야. 야, 그러면 여기는 얘가 Q가 나오면 되는 거고 여기 있는 얘가 P가 나오면 된다는 얘기네. 그럼 여기서 파악할 수 있는 게 P 합집합 Q를 하면 Q가 나온다는 얘기니까 P가 Q의 부분집합, 이쪽에서도 여전히 그 관계 성립한다는 거 알 수 있죠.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면 Q 차집합 R이라고 하는 게 공집합이 나온다라고 하는 거는 Q가 R의 부분집합이 된다는 얘기지. 그제? 그래서 얘네들 관계를 따져보니까 이 두 개를 종합해서 따져보니까 P는 Q의 부분집합이 되고 Q는 R의 부분집합이 된다라고 할 수 있어요. 그제? 그러면 여기서 성립하는 건 볼 거야. 항상 참인 거 당연히 P면 R이다 성립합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자, not P이면 not R이다 라고 하는 거는 Q의 여집합이라고 하는 게 R의 여집합의 부분집합이 되느냐라고 하는 건데, 자, Q가 R의 부분집합일 때 얘네 여집합을 해주게 되면 얘네 방향이 바뀌게 되죠. 틀렸다는 얘기가 되겠어요. 그죠? 디귿 볼 거예요. 이번엔 R의 여집합이라고 하는 애가 Q의 여집합의 부분집합이 되겠느냐라고 물어보고 있는 건데 이거는 맞죠. 그러니까 디귿은 맞다라는 걸 알 수 있고, 니을을 보면 P의 여집합이라고 하는 게 Q의 부분집합이 되겠느냐라고 하는 건데 이게 당연히 성립하지 않죠. 그래서 기역과 디귿이 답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